카푸치노는 라떼가 아니라고 했다. 임재정. 대답이 질문과 쌍을 이룰 필요는 없다. 귀신고래? 지루해. 등대는 자기만 몰라볼걸? 수평선을 따라가면 외다리 조개를 만날 수 있대. 바다를 향해 너의 이름을 던질 때 너는 바다가 된다. 매일매일 변덕을 부리며 삼천 년이 지났는데 여전히 변덕이 가득 쌓여있는 식이지. 어느 이름을 불러도 감쪽같아 끔찍해. 이제껏 바다가 앗아간 표정 전부를 알아보는 일이 너를 이해하는 것보다 쉬워 보여서 돌아가는 대로 우린 갈라질 셈이었다. 맨발로 발견되어도 이상할 게 없는 여행. 그토록 바라던 답 따위는 필요 없도록 함께 가장 먼 각자를 향해 돌아가기로. 카푸치노와 카페라떼처럼 거의 비슷한, 미묘하게 다른, 그래서 혹했다며. 두루마리 감열지처럼 즉자적인 사람들, 파도처럼 명랑한 거품이 가득한 체제를 살아서 불쑥 함께 갈래? 아직 일출을 못 보았어. 풍선처럼 천장에 떠올라 여장을 꾸린다. 어깨에 수화기를 붙이고 내디디려는 운동화를 쥐어박으며 그럼 그럴까? 일정 좀 보고 아직은 모른다. 질문은 계속될 테고 지구는 삼분의 이가 바다다. 끈을 묶기도 풀기도 좋은 운동화를 샀다.